네, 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주도민이라고 하면 누구나 다 아실 법한 그런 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라오거리 용담동이고요. 어, 지금 오늘 보여드릴 토지도 용담 이동에 소재한 토지입니다. 어, 전체 사백오십 평이고요. 어, 지목상 전입니다. 농지로 되어 있으나 현재는 어, 토지 정리를 말끔하게 해놓고 성토가 된 상태로 농사도 가능하겠으나 건축이 가장 적합한 용도일 것 같습니다. 자연 녹지의 취락지구고요. 그래서 건폐율은 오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토지가 해당 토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토지 경계가 꽤 정확해요. 어, 지금, 지금 기준으로는 토지가, 어, 흙으로 성토되고 토지 경계가 옆 토지와 겨-, 정확하게 되어 있는 편인데, 도로에서 저는 반대편으로 가장 안쪽까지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게 토지 앞에 쪽 남쪽인데요. 예, 바로 한라산입니다. 그리고 한라산 앞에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차들이 보-, 지나다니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는 제주공항하고 가까워서요. 자동차가 제주도 기준 가장 많이 다니는 곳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토지 전경을 다니면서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토지 안쪽으로 들어와 있고요. 이제 도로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토지 전체적인 모양은 약 삼각형보다는, 어, 삼각형에 가까운데 약간 모래시계형으로 해서 안쪽으로 길게 되어 있고 도로 쪽으로 넓게 퍼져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건축을 하게 되면, 어, 차량 동선 짜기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차를 여기 앞쪽으로 와도 되고 저 끝쪽으로 와도 되고 진출입을, 어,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원하신다고 하면 필요시에, 필요시에는 토지를 분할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도로를 접한 면이 길어서, 어, 앞쪽으로나 뒤쪽으로나 토지 분할을 하더라도 건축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은 그런 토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는 이렇게 성토가 되어 있고요. 접한 토지 바로 앞에는, 어, 왕복 삼 차선 도로하고 인도가 양쪽으로 나 있어요. 토지 경계 끝은 저쪽 이렇게 나무 옆인데요. 현재 제가 서 있는 곳 기준으로 해서 도로를 접한 면이 오십 미터가량 됩니다. 더 넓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토지 안쪽으로 봤을 때 아까 제가 처음에 걸어오기 시작했던 부분이 이 즈음이고요. 앞으로 나오는데 옆을 토지하고는 경계가 꽤 잘 되어 있는 편이고, 도로변 앞으로 나와 있을 때 차량 유동량이 굉장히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쭉 당겨보면 저기 지금 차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 들어오고 있는 쪽이 오라오거리입니다.
제주공항에서 어, 제주 시내로 들어오는 길 쪽인데요. 차량 통행량은 항상 많은 편이고 이 도로도 어, 왕복 삼 차선으로 해서 차선이 많진 않지만 차량이 굉장히 많아서 어, 이 위치에는 다세대 주택을 지어도 좋고 연립주택 혹은 아파트도 가능해 보이네요. 그리고 뭐 상가 같은 경우로 쓴다고 하면 영업용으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지 맞은편으로 봤을 땐 밭으로 일구고 있거나 옆에 건물이 한 채 있는데요. 토지 바로 정면을 봤을 땐 전부 밭으로 쓰고 있어서 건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는 만약 여기 상가 혹은 뭐 주택으로 해서 이 층 이상 정도만 짓는다고 하면 바다 조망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토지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저기 뒤쪽으로 해서 남향으로 건물을 지으시면은 한라산 조망도 되게 좋습니다. 어, 건물들이 주변에 많이 들어와 있어요. 뭐 음식점도 있고 일반 도매점, 소매점도 많이 있는데 여기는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어, 오수관부터 상수관, 어, 도로도 좋고요. 전기도 다 갖춰져 있는 기반시설이 완벽하게 다 갖춰진 곳입니다. 건축 물론 가능합니다. 여기는 현재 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주도민 외에 다른 분들께서 취득을 하지고, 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건축허가를 매매계약하고 나서 이제 건축허가를 받아놓고 그 다음에 건축주 명의 변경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취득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야, 토지 위치 정말 너무 좋습니다. 어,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오라, 이 토지 바로 옆에 사거리인데요. 어, 도로가 막 넓지는 않습니다. 아니, 오거리 정도 되겠네요. 첫 번째 도로 일 번, 오는 도로 이 번, 그리고 옆에 쪽으로 해서 나아가는 쪽 삼 번, 그리고 왼쪽으로 빠지는 도로가 또 있습니다. 사 번, 그리고 차량이 오는 쪽 오 번. 오거리 코너 옆에도 어, 이 땅이 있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네요. 다시 한번 토지 개요 정리해드리면요. 사백오십 평 토지입니다. 용담 이동 토지고요. 지목상 전으로 되어 있고 어, 자연 녹지 취락지구입니다. 그래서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 용적률이 백 퍼센트까지 되니까 만약에 건물을 짓는다고 시뮬레이션을 좀 해보면 어, 한 층에 이백 평짜리로 해서 어, 보자. 그러면 이백 평짜리 이 층을 짓거나 한 층에 백 평짜리로 해서 사 층까지도 가능하겠네요. 제주공항 근처에 있는 용담이동, 아, 위치 무척 좋은 토지. 현재는 취락지구이지만 나중에 이종일반 주거지역 혹은 준주거지역으로 바뀔 수도 있는 여지가 있는 발전 가능성이 있는 토지, 아, 이렇게 추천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어서 토지 관련돼서 어, 사진 편집해서 정확하게 다시 내용 올릴 예정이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